미국에 와서 조심해야 할 점은?
제 생각엔 기본적으로 걸어 다닐 때나 어디 들어갈 때 나갈 때 혹시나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장소에서 서로의 공간을 존중해주는
서로의 공간을 존중해줘라.
바로 respect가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Respect! 아, 공간을 존중해라.
인종차별적 발언으로 들을 수도 있는데 보통 동양인들이 이렇게 미국에 처음 오거나 그러면 이민을 왔을 때 자기들 문화에서 그런 게 없잖아요. 저희 한국도 사람들끼리 막 어깨빵하고 다니고 그러잖아요, 길에서.
아, 어깨빵이요?
예, 근데 여기서 그런 일이 생기면 정말 큰일 나니까
예. 어깨빵.
평소보다 더 신경을 써서 공간을 좀 서로 주고 매너 좀 space 좀 주고 매너 space 좀 주고 그리고 always say sorry, 미안하다거나 excuse me를 입에 달고 사는 게 좋아요.
매너요? 돈 아니에요, 돈? 네네. 아, always say sorry, 미안하다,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해요.
서로 기분 안 나쁘게.
이렇게 하면.
그리고 실제로 그런 걸 안 지키면은 그냥 똥 씹은 표정으로 봐요. 얘 새끼 뭐지 이렇게. 이렇게 그냥 봐요. 느껴지고. 그런 것 때문에 더 이제 Asian이 그런 stereotype이 좀 있으니까 제가 더 조심하려고 그러죠, 평소에.
아, 무슨 타입이야?
Stereotype이요.
스테로이드야?
Stereotype.
뭔 타입이야?
그게 이제 평소에 뭐 백인은 이렇다, 흑인은 이렇다, 뭐 동양인이 이렇다 이런 편견이라고 그러죠, 편견.
편견.
그런 걸 stereotype이라고 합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Stereotype.
조심해야 할 점은 여기까지.